여러분, 제가 걸어다니다가 하나 얻어 걸렸어요. 여기서부터 보여드릴 곳이 바로 어디냐면은 아르바트 거리라고 해서 우리나라 따지면 인사동 같은 거리거든요. 근데 나 저도 모르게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막 먹다가 아, 하나 얻어 걸렸네요. 지금 기타 소리 들리시죠? 이거 앞에서 직접 연주하시는 거거든요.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여기서는 이렇게 책을 길거리에서 많이 팔아요. 다 러시아어로 되어 있는데 문학집 이런 거 되게 많이 팔거든요. 아, 러시아는 또 문학의 나라 아닙니까? 네. 도스토예프스키, 뭐 톨스토이 등등등 문학집을 많이 팔아요. 저도 여기서 책을 몇 번 샀는데 책을 이렇게 해서 정말 장롱 속에 있던 책까지 다 가져와서 팔거든요. 책 뒤 헌책 오래된 거 보이시죠? 저게 또 저거만의 맛이 있어요. 그래서 러시아어 공부하면은 저런 걸 읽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. 오, 또 하나. 우선 저거 보여, 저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
Chaitanya Prabhu Nityananda Shri Advaita Gadadhara Srivasadi Gaura Bhakta Vrinda Shri Chaitanya
제 생각에 이분들 제가 블라디보스톡 영상 찍을 때 잠깐 모스크바 소스로 썼던 분들이거든요.
Hare Krishna Hare Krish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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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re Hare
되게 경건해지네요. 자, 여러분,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게 이건데요. 어디냐면은 모담도미 질 여러분, 제가 여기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데인데요. 여기서 푸시킨 아시죠? 시인, 러시아 시인 푸시킨. 여기서 살았대요. 푸시킨이 살던 곳이에요. 푸시킨 설마 모르시는 거 아니시죠? 네. 우리 다 배웠잖아요. 네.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노여워하지 말라. 네, 그 시를 쓰신 대문호예요. 러시아 대문호. 네, 러시아 대문호가 여기 살았다라는 건데. 그래서 저번에 여기 동상도 있고 이랬는데 동상이 안 보이네? 아, 저기 있다, 동상. 동상 보여드릴게요. 화가분들이 와서 이렇게 그림도 그려요. 그림도 팔고 막 그래요. 자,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여기예요. 네. 왼쪽에 계신 분이 푸시킨이고, 그리고 그 오른쪽에 계신 분이 푸시킨 아내예요. 푸시킨 아내가 원래 <laughs> 아, да, да, можно, да, конечно, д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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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все правильно, можно.
Можно, да? Не, мы, мы просто вас смотрим.
아, 네. 사진 찍을 여쭤보셔가지고. 아무튼 어떤 거냐면은, 왼쪽이 푸시킨이고, 오른쪽이 이제 그의 아내예요. 보셨어.
А вы откуда?
아, 이스카리. <laughs>
<laughs> А мы с Урала.
아, еще раз, пожалуйста.
Живем, жили.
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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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вау.
Как у вас там в Корее? Меня Андрей зовут.
А, очень приятно.
Моя сестра Лена.
<laughs> Поэтому сейчас а, я снимаю видео, чтобы показать людей а, Пушкине.
<laughs> Мгм.
Да, я YouTube делаю.
Ютуб делаете? Честно?
Да, да, да.
Честно? <laughs> Вы блогер?
Да, не, да, блогер, да.
<laughs> Ну, поздравляю.
Да, спасибо.
<laughs> Первый раз блогера видел.
До свидания. Спасибо.
Вам удачи.
Да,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 До свидания. 어, 네, 오셔서 제가 푸시킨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설명하는 게 되게 감동이 깊으셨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, 아, 네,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아, 우랄 쪽에서 오셨대요, 저분들은. 그래서, 어, 이거 지금 이렇게 어떤 거 하고 있냐고 해가지고 유튜브 촬영하고 있다고 하니까, 어, 굉장히 좋아하시면서 막 그러시네요. 아무튼 설명을 드리자면은, 왼쪽에 있는 분이 푸시킨이고, 오른쪽에 있는 분이 그의 아내였어요. 그런데, 아내분이 너무 이뻐서 이제 그 어떤 대령이 계속 찝쩍거렸어요, 아내한테. 그래서 푸시킨이 결투를 신청을 해서 이제 총으로 결투를 신청을 해요. 서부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총, 총 같은 걸로 이렇게 막 그 서로 이렇게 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푸시킨이 져서 푸시킨이 죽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좀 젊은 나이에 사, 사망을 했다고 들었고요. 네. 그래서 푸시킨, 러시아의 대문호 작가예요. 네. 푸시킨이 어렸을 때 불어밖에 못했대요. 여섯 살 때까지인가 불어밖에 못했는데도 정말로 러시아어를 활용해서 정말로 좋은 시를 많이 썼죠. 그래서 저희도, 저도 시집이 있고 가끔씩 여기서 이제 푸시킨 생일이나 막 이런 날에 이제 학생들이 와가지고 시 낭송 대회 같은 걸 여기서 개최를 해요. 그래서 여기서 다 <laughs> 사진 찍고 가시죠. 여기는 기념품 샵인데요. 기념품 같은 거 사고 싶은 분들은 아르바트 거리에 오셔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여기 좋은 거 되게 많거든요. 네, 마트료슈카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이것저것 많아요. 근데 이건 초콜릿이고요. 구십팔 원이네요. 구십팔 루블? 어, 이집인지? 여긴 가격을 안 붙여놨네? 헉, 여기 문재인 대통령이 계시네요. 아니, 어떻게 일본보다 작게 만들었어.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 진짜? 아, 너무하네, 진짜. 아, 기분 나쁘네. <laughs> 아, 여러분, 정치적 색을 떠나서, 저는 정치적 색 별로 안 띄려고 하는데, 정치적 색을 떠나서 일본 대통령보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작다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. 네. 아, 이런 거 보통 다 수공예고요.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천구백오십 루블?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사만 원 정도 하네요. 진짜 생각 같아서는 예, 이 일본을 살짝 뒤로 보내버리고 싶은데. 아, 어, 진짜 화난다, 볼수록. 아, 여기 정말 삐까번쩍한 데가 많죠? 들어가서 볼까요? 어, 이천칠백오십 루블. 오, I'm sorry. 아, 제가 등치가 커서 <laughs> 어딜 가든 부딪히네요. 뭐 이천 루블이고, 이천 루블 정도면은, 한 삼천 루블? 하나에, 이거 하나에 삼천 루블인데, 이 정도면 뭐, 할만한, 살만한 것 같아요. 저거 다 수공예일 거예요. 직접 사람이 그린 걸 건데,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 수공예품을.
여러분, 이거 찻잔 보이시죠? 칠천 루블이 좀 넘네요. 칠이 십사, 한 십사만 원 정도 합니다. 이거 하나에. 아, 여러분, 여기도 이게 있네요. 쉑쉑버거. 아, 갑자기 쉑쉑버거 먹고 싶다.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많이 처먹어가지고 <laughs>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요. 쉑쉑버거 있습니다. 네네.